뉴코란도C 아이나비RS마하 오디오 트립일체형 매립, 아이나비 터치뷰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
그만 찍어.
알브이 통합 안테나는 카운텍의 국산 알브이 통합 안테나를 사용을 하였으며 후방 카메라는 국산 슈퍼 시모스 후방 카메라를 사용하였습니다.
선생님은 오늘 했기 때문에 창문은 이틀 정도 내리지 말고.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은 뉴코란도C 차량입니다. 현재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며 오디오의 트립은 현재는 아이나비의 정품 트립이 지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엔트립을 이용을 해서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디오의 트립은 핸들 리모컨을 통해서 오디오의 트립 화면이 사라지고 나타나는 기능 설정을 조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각의 기능이 핸들 리모컨과 연동이 될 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집중키 마감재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도 오디오의 기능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떡해요? 애들 어떡해?
이러한 다양한 사용 편의성과 집중키 마감재를 통한 연동 기능은 디엠비의 채널을 변경하거나 동영상의 파일을 전환을 할 수 있는 기능으로도 해당되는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나비 쓰리디 맵의 줌인과 줌아웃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뉴코란도C 제품, 뉴코란도C 차량의 경우 현재 아이나비RS마하 제품뿐만이 아니라 아이나비 큐브 제품으로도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을 하실 수가 있으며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은 현재 트립이 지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에 사용이 된 트립은 아이나비의 정품 트립이 아닌 엔트립이며 사용된 마감재 역시 재영에서 출시된 집중키 마감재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작업을 하는 방식으로 오디오 트립 일체형 매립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코란도C 차량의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